선서.
우리가 지금부터 하는 주장은
지극히 주관적이고 개인적이며
이것을 일반화하는 것이 아님을 밝힙니다.
우리는 이웃을 사랑합니다. 저희는 연어 샌드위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테이크아웃해서 라라랜드 촬영지 근처에서 먹은 다음에 인증샷을 찍을 거고요. 디즈니랜드에서 놀이기구를 타고 남은 시간 꽉꽉 채워서 있었다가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에 들어가서 퍼푸치노를 먹으면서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호텔 근처를 한 산책을 한 시간 정도 가볍게 브런치, 나 미국에 왔다 친구들한테 자랑하기 위해 촬영을 한 세 시간 정도, 점심이라던가 이럴 때 호텔식 호텔 음식만 이렇게 먹다 보면 아무래도 아, 살쪘다는 그냥 약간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 개인 운동, 마지막에 저녁 때쯤에 한 마사지나 뭐 이런 것들.
운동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대단하다고 <laughs> 생각해요. 정말 힐링은 진짜 될 것 같아요.
운동 빼면 완벽했어.
어, 어.
아무래도 거리를 보기 위해서는 걸어 다녀야 할 필요가 있지 않나요?
하노이를 갔다 온 적이 있었는데 굳이 걸을 필요 없습니다. 택시비가 하루 종일 타도 만 원이 안 나옵니다. 뭐 괜찮은 호텔 이렇게 예약만 해도 그 안에 할 수 있는 간단한 레저라던가 이런 것도 있거든요. 뭐 세부라던가 같은 경우에는 뭐 카누나 즐길 수 있는 호텔들이 많이 있어요.
호캉스 개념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관광 여행이 좀 더 좋다고 생각해요. 호텔에 있는 시설들을 이용하는 거는 굳이 동남아가 아니라 다른 어떤 나라의 호텔을 가서 느낄 수도 있는 거고. 저는 라오스를 갔다 왔는데 제 또래 이제 고등학생 친구를 만났는데 투어를 다 시켜줬어요. 같이 쇼핑도 하고 학교도 보여주고 자기 집에 막 초대도 해줬거든요. 우리 집이 이렇게 생겼다.
이런 식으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게 매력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숙소 근처나 뭐 이런 곳에서 외국인들이 관심 있어 하는 경우가 많아요. 한국에 있는 그 뭐 술게임이라던가 이런 것들 같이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 시설 주변에서 만나면 만날 수 있는 사람의 범위가 좁아지지 않을까.
관광지라던가 이런 유명한 곳에 가면 바가지를 그렇게 되게 많이 긁어요.
꼭 관광이라고 해서 관광지를 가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바가지 세기는 세요. 진짜 심하긴 한데 안 사면 돼요. 안 사면 되고 <laughs> 가이드 끼고 가잖아요. 다 알려줘요. 바가지는 어떻게 방법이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백날 이렇게 얘기를 해봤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가서 해봐야 합니다. 이웃을 사랑하자, 사랑하자, 사랑하자.
이웃을 사랑하자, 사랑하자, 사랑하자.
은근슬쩍 스킨십.
네? 아, 이거 너무 쓰레기인가?
여우시네요.
브라 보이는? 꺼내달라 그랬어요. 어디 보는 거야? 아니, 뒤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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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죠 지금.
특별할 거 없던 오늘 난 하루 끝에 머물러.